<목소리도> 아니요 저희가 그냥 저, 아니 내가 좋은 사업 있어 젊들 응. 응. 운동화 인데아 트럭에 운동화를 팔아 그런 거 사람들 뭐, 아니 이거 괜아 아니 저거 아 좋아, 여름이라 응. 그 그러니까 좋아요. 아무거나 아무거나 주고 싶은 거 주요. 주고 싶은 거주아그 맛있게 먹어 보려고요 알겠습니다. 옛날이랑 똑같죠. 맛있게. 정신 내서 마시면. 네. 감사합니다. 네.